추억할 이야기가 있어 우리의 인생은 더욱 의미 있고 아름다운 여정을 이어갈 수 있는데요. 오늘 나눔이 있는 인생 여행기를 들려줄 스타는 넘치는 에너지로 아주 큰 웃음을 선사하는 요즘 가장 핫한 스포츠 스타이자 형이라는 호칭이 정말 잘 어울리는 분입니다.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조원입니다. 와, 자, 박지성 선배님 모셨습니다. 와, 선배님 보고 싶었습니다.
고생한다.
사랑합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그래서 축구 쪽에서는 평정을 했다.
아, 뭐야 또.
뭐 그런 소문이 돌고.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이거의 조원이 형으로 또 열심히 또 뛰어다니고 있는 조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laughs>
보는 사람의 기분을 끌어올리는 아주 힘차고 밝은 에너지를 주셔서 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사실 제가 좋은 에너지를 드리는 것도 있겠지만 약간 좀 사람들이 저 얼굴 보고 <laughs> 네네.
아닌데 축구 해설가로 또 변신하셨어요?
아, 네. 작년에 이제 도쿄올림픽 때 이제 K본부에서 이제 중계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네네네. 그렇죠. 예.
사실 중계하는 게 사실 정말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럼요.
거의 우리나라 대표팀을 뭐 응원하는 마음으로 같이 뛴다는 생각으로 같이 이제 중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요. 예.
이제 2022 월드컵, 네, 카타르 월드컵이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또 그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만의 매력을 보여주고 계신 조원희 씨의 이제 인생 여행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 과연 이제 이 가방에 담아오셨습니다.
네. <laughs>
자, 뭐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야, 요건 선수 때고 요건 요즘인 것 같네.
네, 요즘에.
예.
그리고 사실 이때는 이제 제가 2006 독일 월드컵 갔을 때 사진이고요.
아, 독일 월드컵. 예. 표정은 훨씬 이게 이제 선수 때라서 그런지 훨씬 더 편해지신 것 같아요. 예.
선수 때야 좀 뭔가 긴장감 속에서 경쟁을 해야 되고 승부를 또 결과를 갖고 와야 되는 그런 일을 했다면 이 모습이 사실 저의 원래 모습인 것 같거든요.
원래 모습인데. 예.
그래서 네.
예, 조원희 씨가 오늘 가지고 온 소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는 뭐 축구화는 기본이죠.
역시나 뭐, 예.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축구가 처음에 한 운동이 아니라 다른 운동이 있었다면서요?
네네. 네. 음. 아, 네네. 아, 제가 이제 축구를 하기 전에 7살 때부터 이제 누나 따라서 스케이트장을 좀 다니다가 2살 위에 누나가 있는데 누나가 이제 피겨를 했고 제가 이제 누나 따라서 스케이트장 다니다가 이제 쇼트트랙을.
네. 쇼트트랙.
근데 어릴 때는 이제 스케이트를 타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링크장에서 막 처음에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힘들고 막 시간이 지나면서 빠르게 스피드가 속도가 생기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예.
이제 5학년 때까지 이제 스케이트를 탔어요.
네네네. 근데 어쩌다가 축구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우선은 이제 담임 선생님께서 축구부 감독님이셨어요. 약간 점심시간 때 한 40분 이상 이제 또 쉬는 시간을 또 틈나서 맨날 이제 가서 축구를 한 거예요.
예.
근데 그 모습을 또 담임 선생님께서 보시고, 아, 너는 스케이트 그만 타라.
스케이트보다는 네네.
축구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축구부 감독이면 축구하게 되지.
예, 그렇게 되잖아요.
<laughs> 그 국가대표로까지 이제 엘리트 코스를 밟아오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다는 순간이 있다면?
저한테만큼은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딱 하나거든요. 제가 23살에 첫 국가대표가 됐어요. 데뷔전을 치르게 된 거예요.
첫 번째로 이제 국가대표 마크를 딱 달고 나가는 거죠.
국가대표. 네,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그 상대가 이란이었어요.
아, 또 이란 너무 잘 싸우고 뭐 그런 팀이죠.
네, 까다로운 상대잖아요. 예.
강호, 중동의 강호.
예, 그냥 너무 강하고, 예, 근데 제가 데뷔전에 데뷔골을 넣은 거예요.
아,
전반 시작 59초 만에 넣은 거예요.
59초.
제가요. 예. 트래핑만 잘해놓자. 그 이후로 그냥 골대만 보고 찾아 라고 찾는데 상대 수비 3명을 맞고 들어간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골키퍼가 공이 오는 모습이 정확히 왔는데 도대체 공이 사라지는 거예요. 계속 여기 맞고 저기 맞고 저기 맞고 가고. 아, 예, 여기서 한 명, 두 명, 셋.
이제, 자, 예.
예. 이게 사실 골키퍼도 방향을 예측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공이 사라지니까 골키퍼도 일로 떴는데 공이 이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지금.
축하드립니다. <laughs> 팬들 사이에서 이제 회자되고 있는 이야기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썰 푸는 시간을 마련했거든요.
<laughs> 네네네네.
자, 첫 번째 썰은 이제 <clears throat> 조원희 선수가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다.
네.
누군지 아세요?
저랑 생긴 게 비슷하다?
네. 네.
똑같이 생겼다?
네. 모르겠죠. 예.
전혀 모르겠는데요?
자, 여기 이제 뒤에 있습니다.
어?
자,
누구지? 누구지? 아, 저 이 얘기 좀 많이 들었어요. 예.
조원희 선수고 손기정 선수입니다. 야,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아, 전 영광입니다.
이게 예.
저 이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예. 두 번째 회자되는 일화가 뭘지 두 번째 보겠습니다.
<laughs> 아, 또 있나?
네. 요거는 다 기억하실 텐데요.
네네. 네.
자, 보시면 호날두 선수를 태클링을 하고 있는 조원희 선수입니다.
아, 네. 아, 네. 아, 제가 중국에서 선생활 하고 있을 때거든요. 레알 마드리드랑 이제 경기를 평가전을 친선전을 해요. 이장수 감독님께서 이제 호날두 잡아, 잘 마크해 라고 이제 또 특명을 주신 거예요. 그랬는데 제가 결정적인 찬스를 또 줘버린 거예요. 제가 뚫린 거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대로 가위자 태클을 들어간 거예요. 제가 이 가위자 태클을 제가 들어간 장면이에요. 근데 이때 호날두 선수가 너무 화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호날두 선수가 반대쪽 오른쪽으로 가더라고요. 제 쪽으로 안 왔어요.
최고보다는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삶을 실천하고 계신 조원희 씨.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두 번째 요소가 뭘지 보겠습니다.
아, 네. 이 사진은 제가 이제 마지막 은퇴식을 했을 때,
예. 아, 여기 차범근 선수도 있고, 이건 가족인가요?
네, 저희 아버지시고 어머님이시고 집사람이랑 이제 저희 아들 둘과 같이 이렇게.
아버님, 어머님. 예. 아, 너무 예쁩니다.
<laughs>
예.
이때 너무 힘들었을 때예요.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은퇴 이후에 뭐를 어떤 거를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았고, 이게 정말 제가 지도자를 해야 되는 고민과 아니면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고민이 많았는데 다른 일들에 있어서 뭐를 할지. 근데 이제 운이 좋게 유튜브에 대한 거를 좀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예, 눈에 띈 거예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뉴미디어에 대해서 조금 한번 관심을 갖게 되면서 그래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3개월이 지나고 4개월이 지나도 1000명이 안 되는 거예요. 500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정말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 순간 이제 제가 좀 더 뭔가 꾸준히 열심히 좀 하면서 많은 선배님들, 이영표 선배님, 많은 분들이 도움을 좀 많이 주셔서 그러면서 이제 좀 컨텐츠들이 좀 더 불어나면서 많은 분들한테 좀 관심을 받게 됐습니다.
네네.
네.
방송에서도 활약하고 계시지만 축구하는 원희형으로 아이들을 위한 재능 기부를 진짜 많이 해오시고 계시거든요.
아, 우선 뭐 재능 기부라고 하기보다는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저도 이제 선수 때 이제 한 프로 선수 이제 18년 동안 했지만 이제 뭐 청소년 시기를 보낼 때 국가대표팀 선배님들께서 많은 이제 축구화나 여러 물품도 주시면서 너무 그런 힘을 받으면서 동기부여가 생겼었거든요.
네네.
저도 이제 어린 친구들에게, 특히 유소년 축구하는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고민에 항상 어디든 뭐 시간이 될 때마다 가서 같이 운동도 하고 기회가 되면 뭐 제가 해왔던 애장품도 좀 전달해주고 받아들이는 이 친구들은 더 크더라고요.
그리고 예.
은퇴 직후에 아프리카에 다녀오시면서 고민 많고 막막했던 시간들을 극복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때 사실 가나를 제가 갔었거든요. 근데 그 가나를 갔을 때 그 시간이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까지 은퇴 이후에 지금까지 살아오는 거에 있어서 항상 감사함을 잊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가서 그 만난 그 킹스레인가요?
네, 킹스레이 친구입니다. 네. 근데 킹스레이를 직접 영상으로만 보다가 직접 가서 보는데 이 친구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냥 맹 땅 아닐거.
아예 맨바닥에 하물며 축구화가 없어가지고 맨발로 축구를 해요.
맨발로 축구를 하죠. 예.
근데 정말 그 맨발로 자갈들 돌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축구를 하고 있는데 발바닥을 이렇게 보니까 피가 다 나 있고. 그래서 제가 또 가서 축구화를 저희가 가서 이제 좀 선물을 해줬거든요.
네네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친구들이 정말 그 축구화를 아직도 간직하고 있을 거예요. 특히 킹스레이는요. 그래서 저는 그때 축구화를 주고 왔을 때가 가장 보람있었죠.